5세, 7세. <laughs> 아, 뭐야!
나쁜 말.
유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린이날! 곁담나. 우리들 세상. 오늘 어린이날을 기념해서 귀여운 5살 은별롱이 왔어요. 방금 전까지 이제 제 어렸을 때 사진들을 좀 보여드렸는데, 이제 시청자들 어렸을 때 사진이나 일기 같은 거를 한번 쓱 구경해볼까 하거든요. 요즘 레전드 어린 시절을 보낸 친구들한테 제가 피자를 주기로 했는데 한번 볼까요? 볼까? 2011년 어느 날의 일기. 2011년 4월 20일 수요일, 날씨 맑다. 학교 4교시 수업 때 성폭력 예방 교육을 배웠다. 성폭력 예방을 위해 일하는 땡땡땡 선생님께서 성에 대해 가르쳐 주셨다. 맨 처음에는 <laughs> 아, 씨발, 첫 글부터 너무 세요. 맨 처음에는 우리의 소중한 음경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애들은 다 다른 말을 하는데 진짜 말은 음경이라 하셨다. 애들은 다 다른 말? 무슨 말? 맨 처음엔 야동을 몰랐는데 선생님이 가르쳐주셨다. 아유, 모르는 애한테 가르쳐줬어요. 근데 선생님은 야동을 <laughs> 선생님은 야동을 본다고 하셨다. 왜냐하면 이것을 올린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속일 것인가 알려고. 그렇고 그것은 다 거짓말이라고 하셨다. 뭔 말이야? 잠깐, 애기니까 추측해보자. 아, 지금 뭐 올라온 야동은 다 진짜 하는 게 아니고 다 거짓말이야. 가짜로 하는 거야. 그 얘기 같죠? 그리고 OX 퀴즈를 풀 때 폭력은 모르는 사람한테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아는 사람한테도 일어날 수 있다. 내 몸을 소중히 여겨야겠다. 오, 진짜 잘 배웠는데 근데?
야.
아주 중요한 것을 배웠네.
현실은 야동보다 더한데 으으.
선생님, 아차 싶지 않았을까? 여기 자기 얘기 적혀있는 거. 근데 다행이다. 얘가 마무리를 되게 잘했어. 얘가 여기서 그냥 선생님은 야동을 본다고 하셨다 이러고 얘기 끝냈으면 학부모 전화 왔을 거야. 하마터면 그냥 담임은 야동 보는 사람 될 뻔했거든요. 아, 이게 초등학교 1학년 때래. 아, 존나 귀엽네, <laughs> 씨발. 자, 다음 거 볼게요. 헐, 개 귀여워. 와, 존나 부잣집 도련님 같아. 야, 잘생겼는데? 너무 잘생겼는데? 어?
안녕하세요.
아씨, 뭐 하는 거야? 아니, 개뻔뻔하. 초등학교, 고등학교 졸업사진. 이건 7살 때. <laughs> 존나 귀엽네. 야, 존나 내성적으로 생겼는데 옷 무슨 일이야, 씨발. 왕자님인데. 뭐야, 이건? 아, 초등학교 졸업사진 100회. 아, 여자였어? 어? 그냥 머리 기른 남잔가? 너 여자야, 남자야? 잠깐만. 아, 여자였네. <laughs> 괜찮아. 나도 초등학교 때 옷 이상한 거 입고 있었어. 어? 완전 소녀가 됐는데 갑자기? 오! 화장이 늘었구나. 지금은 아이라인 저만치에 속눈썹 펄까지 다 하고 다니면서 엽사만 죽어라 찍는 화떡 감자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새끼. 아니, 야, 근데 여기서 완전 소녀 됐어. 이전까지는 남잔가? 했거든요. 죄송합니다. 아니, 너무 왕자님처럼 입고 있어서 머리도 짧고 남자인 줄 알았어. 어릴 적 사진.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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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겨우 긁어모은 사진. 아! 뒤에 돈다발 뭐야? 좀 살았네. 집에 트로이 목마도 있었어? 좀 살았나 본데? 이게 또 돈다발 보고. 아니야, 어린이 기념 생기부를 봤는데 이 친구는 생기부를 올렸네요. 현장 체험학습 활동에 탐구적인 태도로 참여하나 질서를 잘 지키려는 <laughs> 노력이 필요함. 얘 이거 딱 그런 애다. 어릴 때 저런 거 다 나서야 되는 애들 있잖아. 야야! 아니 그건 여기다 담아야. 아 진짜! 아 야 그거 플라스틱인데 여기다 담으면 어떡해! 아 비켜 비켜 비켜! 아 이거 이렇게 해야지! 아 일로 와봐, 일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야 쌤이 줄 서고 하라 했는데 아니 이것부터 해야 된다니까! <laughs> 이런 친구 아니야? 교내외 행사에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다른 친구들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laughs> 노력이 필요함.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이 아쉬움. 자기 좋아하는 것만 했나 보다. 공동생활의 규칙을 지키려는 노력이 필요함. 어? 학년별로 이게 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노력을 해야 함. 의사소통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사회성을 개발과 친근감 형성에 노력이 필요함. 선생님들이 지도 안 해주신 거야? 모둠 활동 및 협력학습에 참여하는 활동이 소극. 야, 고학년 되면서 이제 소극적으로 바뀌었나 봐. 가볍게 한 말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줘. <laughs> 남자와 여자의 생식기관과 역할, 대표적인 생리현상에 대해 알고 있음. 성폭력 예방 및 대처 방법을 잘 알고 실천할 수 있음. 너 아까 그 초등학교 1학년 걔 아니야? <laughs> 난 무슨 학생이었던 거야? 쟤 뭐냐? 보통 초등학교 때 좋게 적어주는데 어떻게 6년 내내 이렇게 적혀? 나의 성장과정. 안녕 은별게이야. 내 성장과정짜리 일단 노잼이겠지만 올려본다. 뭐야 이 커뮤 말투? <laughs> 아 씨발 눈높이 배지야 씨발. 5세, 7세. <laughs> 아, 뭐야, 씨발. 24세. 27세. 저기요! 씨발, 어린이 사진만 올리라고요. 어린이 때 사진만! 수염 거뭇하게 난 20대 이상의 사진 필요 없다고요. 이거 왜 올리시는 건데요? 지금은 33세가 되었다. 일기장은 없다. 그런 거 쓸 바엔 차라리 맞고 말았던 상남자였고 다 불태웠다. 청개복 엄청 좋은데요? 야, 여기까지만 딱 올렸어야지. 아니, 어이가 없네. 조슈아 이렇게 씨발 억울해 보여. 야, 옆에 이런 미인이 있는데 너 표정이 왜 이래? <laughs> 이거 초등학교 1학년이라고? 저 구라치지 마, 씨발. 중1이라고? <laughs> 진로희망 게임 방송인. 아들은 프로 게이머 하고 싶은데 부모님은 프로그래머 하래. 어릴 때도 롤 존내 좋아하나 보다. 아, 지금도 마스터야? 그러면은 생각 자꾸 씨발 지금 성인된 수염 거뭇거뭇한 얼굴 사진 올리지 말라고요! 애기 때 얼굴 올리라고. 애기 때 얼굴 올랐대. 아, 미안해. 미안해. 야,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야, 이거 거짓말 아니야, 솔직히? 이게 어떻게 고기야? 고딩이라고 이거? 진짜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와, 나 진짜 믿기지가 않네.
잠시 후.
은별아, 나이 인증할게. 아, 나 구라치지 마! 아까 걔 01년생이라고? 진짜로? 와, 말도 안 돼. 헐, 귀여워. 헉! 약간 화보 느낌? 저 시절 감성 그립다. 가출했다고요? 엄마 변기에 커피 쏟아가지고 혼나가지고 가출했다고? 억울하고 분해서? <laughs> 어린이날 사진. 야, 모자 힙하다잉? 어디서 샀냐? 자세 보소 존나 칠한데? 번개맨 아니야? 와, 번개맨 아저씨다. 아저씨 번개 쓸 수 있어요? 아니, 쓰지는 못한다. 사인해줄게. 이름이 뭐니? <laughs> 아씨, 피곤하셨나봐. 번개 못 사요? 아이, 집에 가야지. <laughs> 아이, 진짜 존나 귀엽네. 이거 보니까 그 울산 대한항공원 생각난다. 그래, 이게 뽀로로지. 아, 누구 주지? 약간 너무 레전드인데, 애들. 아, 두 명 줄까요? 솔직히 저도 이 야동이 <laughs> 선생님이 야동 봤다고 한 거 씨발 일기에 박제해버린 <laughs> 얘랑 그리고 이 친구 주겠습니다. 아니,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니, 나는 진짜 아, 나는 진짜 진짜 네가 지금 사진을 올린 줄 알았어. 미안하다. 그 두 분 드리겠습니다. 아유, 올려주셔서 너무 고맙다로. 저한테 숲쪽지로 보내주세요. 치킨이나 뭐 햄버거나 피자 중에서.
드시고 싶으신 거 있으신 분들 나도 쪽지 보내면 좀. 아니 이 두 분이요, 이 두 분. 피자가 비싸니까 다들 피자로 하세요. <laughs> 어쨌든 두 번 연락 꼭 달라랑. 아니 그 어린이날 당첨자들 2명 주기로 했는데 까먹은 거야 씨발 미친년. 그래가지고 오늘 급하게 보낸, 아 맞다 얘네 줘야 되는데 이러고 인증 쪽지 왔나 이러고 봤는데 온 거야. 어쨌든 먹고 싶은 거 얘기해서 보내라 했잖아. 근데 보낸 애가 베스트 콰트로 라지 한 판 줘. 이 정도 값은 줘야지? 뭐 이런 식으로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씨발 저게 뭐지? 이러고 검색해봤는데 도미노 피자 존내 비싼 거야. 막 35,000원인가 지금 개 비싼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아씨 그걸 이제 샀어. 사고 그리고 한 명은 이제 치킨 그 야추바사삭을 달래. 이러고 이제 그 두 개를 아 존나 비싼 거 달라 그러네 씨 이러고 이걸 보냈어. 근데 내가 보낸 쪽지를 확인을 했는데 피자 달라 했던 애한테 치킨이랑 피자 둘 다 보낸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고 발송 취소해가지고 다시 보냈거든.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오늘 마크 다시 보기 안 남길 거고 비방에 19금까지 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유튜브 멤버십으로.